이 상태로 그냥 밥에다가 비벼 드셔도 되고, 근데 밥 비벼 드실 때는 이 무생채에다가 계란 후라이를 해서 넣으시면 진짜 맛이 좋을 거예요. 9월에서 12월 사이에 나오는 무가 가장 맛있고 조직이 단단해서 어떠한 음식을 해도 맛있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 무채를 썰 때는 저희가 채칼을 사용을 하기는 하지만 채칼이 없을 때는 동그랗게 써셔서 채를 쓰시게 되면요, 이렇게 무가 있는 그 크기에 만큼의 길이가 있긴 하지만 끝에는 이렇게 작아요. 원하는 크기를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그냥 이대로 쓰면 되게 위험해요. 그래서 여기 약간 끝에를 살짝 잘라줘서 이렇게 눕혀놓은 다음에 써시는 게 안전하게 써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썰어서 채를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채를 썬 무를 준비를 하셨으면은 무가 갖고 있는 이 단맛이 나오게끔 소금을 한 반 스푼 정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그리고 무가 이 단맛이 나오게끔 잠깐 놔두는 동안 마늘 1스푼, 그리고 파는 한 2스푼 정도, 그리고 고춧가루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잘 버무려 주신 다음에 처음에 소금으로 무가 갖고 있는 단맛을 뺀 후에 여기에 간을 맞추려면 다시 소금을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액젓을 이렇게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집에 혹시 생강을 갖고 계시다면 생강을 아주 조금 넣으시는 것도 되게 맛이 풍부해져요. 이렇게 티스푼으로 한 반 정도? 그리고 나는 빨간 게 너무 좋다 하면은 여기 고춧가루 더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설탕. 설탕은 이렇게 한 스푼, 설탕 2스푼. 이런 숟가락으로 양념을 하니까 손맛이 나오는 것 같지가 않아요. 역시 한국 음식은 이렇게 <laughs> 손을 이용을 해서 비벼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채는 약간 새콤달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식초를 같이 넣을 거예요. 근데 식초의 양은 이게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식초를, 그러니까 새콤한 거를 많이 좋아한다 하면은 설탕하고 동일한 2스푼을 넣으시면 되고요. 나는 새콤한 거를 진짜 많이 좋아한다 하시면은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식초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3스푼 넣을 겁니다. 여기에 넣는 식초는 어떤 식초라도 상관이 없어요.
사과 식초 아니면은 그냥 양조 식초. 그래도 그냥 무의 향을 그대로 무의 맛을 느끼려면은 향이 들어있는 것보다는 일반적인 양조 식초 넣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무채는 바로 먹는 것도 되게 맛있는데 하루 정도 숙성을 해놓으면은 무가 갖고 있는 단맛하고 양념의 맛이 배어서 훨씬 더 풍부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맛을 봤을 때 딱 맞다 생각했을 때는 약간 나중에는 싱거워져요. 왜냐면은 수분과 이 양념이 같이 배기 때문에 약간 간을 봤을 때 좀 짭조름하다 했을 때가 나중에 먹었을 때 간이 딱 맞거든요. 깨를 송송송 뿌려서 접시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이쁘게. 근데 집에 나는 굴이 있다 하시면은 굴을 같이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굴무침도 많이들 해 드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반 무채에다가 굴을 같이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그냥 밥에다가 비벼 드셔도 되고, 근데 밥 비벼 드실 때는 이 무생채에다가 계란 후라이를 해서 넣으시면 진짜 맛이 좋을 거예요.